Welcome to Natural Sensibility. 안녕하세요. 김택종의 자연 감성입니다. 아파트 벤치에 잠시 앉아 매미 소리를 담아봅니다. 네, 시원하시죠? 참, 매미하면 옛 선비들의 익선관이 생각이 나는데요. 궁궐에 들어갈 때마다 버섯 모양으로 양 날개 달린 모자 말입니다. 사실 익선이 매미의 양 날개를 뜻한다고 하는데요. 얼굴에서 입으로 내려오는 모양이 가끈을 맨 것 같으니 글을 안다 해서 문덕이라고 그렇게 배우고 깨우쳤다고 그러고요. 두 번째는 청덕이라고 해서요. 이슬만 먹고 사니 청렴하다 해서 청덕을 배우고 깨우쳤다고 하고요. 세 번째는 염덕이라 해서 매미는 농부들이 애써 갖고 놓은 들판의 곡식들을 해치지 아니하니 염치가 있다. 그래서 염덕을 배우고 깨우쳤다고 합니다. 다음에 네 번째로는 검덕이라고 해서요. 매미는 집을 짓지 아니하고 나무에 그냥 붙어서 산다 해서 검소하다 해서 검덕이라는 것을 배우고 깨우쳤다고 합니다. 또한 마지막으로 신덕이라고 해서요. 매미는 들때와 날때가 확실하고 또한 때 맞춰서 허물벗고 때 맞춰서 떠날 줄 아니 신의가 있다 해서 신덕을 배우고 깨우쳤다고 합니다. 이런 사소한 매미, 그 미물인 곤충으로부터 그러한 오덕을 배우고 깨우쳤다고 하니 옛 선비들의 그 정신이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 저는 덧붙여서 매미의 그 인내력 참으로 대단한 것 같습니다. 땅속에서 유충으로, 즉 굼벵이 생활로 평균 오 년, 짧게는 삼 년, 길게는 팔 년을 그렇게 굼벵이 생활로 지내다가 불과 일주일만 유충인에서 벗어나 성충으로 매미 생활을 그렇게 한다고 하니 참으로 인내력이 대단한 것 같고, 옛날 시골에 초가삼간 태우면 굼벵이 주워 먹기 바쁘다. 또 살기 위해서 굼벵이도 구르는 재주가 있다. 그런 말들이 있습니다만 굼벵이가 그렇게 간에 좋다고 하니 그렇게 많이 주워 먹었다고 합니다. 옛날에 불이 나면 말이죠.
참, 매미 소리를 듣고 있노라면 마음이 후련하고 깨끗하게 정화되는 것 같습니다. 아마 이 매미의 오덕을 대학교 때 알고 난 이후로부터 그 매미 소리를 들으면 그런 느낌을 갖고 있는 듯 싶습니다. 여러분도 정화되는 그런 느낌이시죠? 매미 소리 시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마음이 깨끗하게 정화되는 그런 하루 되시기를 바라면서 이만 매미소리를 담아볼까 합니다. 감사합니다. Have a nice day.